안녕하세요. 알재부의 김은혜입니다. 오늘은 아파트를 분양받은 고객분들을 위한 아파트 공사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날씨가 따뜻해서 분양받은 고객분들이 아파트 공사 진행이 얼마큼 되었는지 궁금하셔서 많이들 방문하셨는데요. 날씨가 춥다 보니 요즘은 거북섬을 잘 내방하지 못하시는 것 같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거북섬타워 2층에서 찍은 공원view ocean view 모습인데요. 바람은 좀 불지만 날씨도 맑고 햇살이 따뜻해서 영상 찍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저 멀리 보트면허 시험장도 보이고요. 주변에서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고기는 많이 잡으셨을까요? 보이는 이 아파트가 금강 펜테리움인데요. 약 23층까지 공사가 진행된 걸로 보입니다. 저 멀리 전원주택단지도 보이고 이 시화호 위로 마리나항 시설을 갖춘 요트와 유람선도 떠다닐 예정입니다. 저 멀리 모터보트 보이시죠? 산책로와 쭉 뻗은 자전거 도로가 보이고요. 그 옆으로는 넓은 공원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벤치도 엄청 많죠? 산책하다가 힘들면 이 벤치에 앉아서 ocean view를 즐겨도 좋을 것 같고요. 날씨가 좋은 날에는 가족 단위의 방문객들이 돗자리를 깔고 이곳에서 ocean view를 즐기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보이는 이 건물은 주민공동시설인 것 같고요. 아파트 바로 앞에서 보이는 확 트인 시야가 이 정도인데 아파트 고층에서 보면 이 시화호 view가 어떨지 더 궁금해집니다. 코로나로 묶여있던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지 않으세요? 다음은 호반 2차인데요. 공사는 현재 18층 이상으로 진행된 걸로 보이고요. 금강 펜테리움과 함께 내년 2월이 입주 예정일입니다. 호반 앞 ocean view이고요. 이 펜스가 쳐진 곳에 유치원이 들어올 자리입니다. 아이들이 확 트인 드넓은 바다를 보면서 자연 친화적인 활동으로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밝게 자랄 것으로 기대됩니다. 호반 2차 아파트 진입하는 길목인데요. 저 멀리 금강 펜테리움도 보이고 곳곳에 유리를 낀 모습도 보입니다. 이 동도 18층 이상으로 공사가 진행된 것으로 보이네요.
저 멀리 버스 정류장도 보이고요. 유치원, 중학교, 초등학교 건너 교차로 3면 코너 상가인 호반프라자 준공도 얼마 남지 않은 듯 보입니다. 건물이 5층까지 다 올라갔고요. 현재는 내부 공사 중으로 보입니다. 호반프라자 상가와 주상복합 사이로 아파트 진입하는 길목도 보이고요. 저 멀리 웨이브파크 쪽 밀집되어 있는 상가도 보입니다. 이 건물은 호반 1차이고요. 내년 1월이 입주 예정이며 현재는 24층까지 공사가 진행된 것으로 보입니다. 호반 1차 옆으로 호반프라자도 보이고요. 저 멀리 파라곤 아파트도 보입니다. 호반 1차도 곳곳에 유리가 끼어진 모습들이 보입니다. 현재 주차장으로 사용되고 있는 이 부지는 호반 1차랑 파라곤 앞에 있는 오피스텔이랑 주상복합이 들어올 예정지이고요. 이 앞으로는 버스 정류장이 세워져 있는데 현재 정상적인 버스 운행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라곤 아파트입니다. 이 파라곤 아파트도 곳곳에 유리가 끼어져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요. 내년 2월이 입주 예정일이며 현재 23층까지 공사가 진행된 것으로 보입니다. 파라곤 아파트 정문이고요. 한창 공사 중이다 보니 레미콘을 비롯한 많은 공사 차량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파트를 출입하는 주 출입구로 저 멀리 호반 서밋이랑 금강 펜테리움도 보이고 있습니다. 파라곤 앞으로도 오피스텔이란 주상 복합이 들어올 예정지입니다. 이것으로 거북섬 내에 있는 아파트 공사 현장에 대한 영상을 모두 마치려 합니다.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좋은 날 가득하시길 바랍니다.